안녕하세요, 토이브로입니다. 제가 지금 뭐 좀 하고 있어요. 뭘 하고 있느냐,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거 딱 한 번씩 해봤을 거예요. 뭐냐면 지금 G80 견적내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옵션을 넣어야 될까? 칼라는 뭘로 할까? 이런 고민들 정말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지금 G80 모델을 시승하고 있어요. 시승하고 있는데 또 실물로 봐야 또 이해가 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옵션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실물을 보면서 좀 알아듣기 쉽게끔 제가 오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G80을 구입하시는 데 있어서 좀 더 편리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영상 준비했고요. 이 영상을 보실 때는 영상을 보면서 뭐 핸드폰이 또 있다거나 아니면은 컴퓨터가 있다고 하시면은 하나의 화면으로는 제 영상을 켜시고 또 다른 화면으로는 G80 경적내기를 켜서 제가 그 순서대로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 순서대로 한번 지금서부터 G80 견적내기를 해보시죠. 제네시스 견적내기 G80에서 가장 먼저 보이는 그림이 바로 이거죠. Powertrain. 가솔린 2.5 터보 모델은 추가 금액이 없습니다. 그냥 5247만원이다. 그 다음에 이제 디젤을 하게 되면 250만원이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 3.5 터보 모델 같은 경우는 660만원이 추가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제가 볼 때는 뭐 디젤 모델은 판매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2.5 터보나 3.5 터보 모델인데 2.5 터보 모델도 상당히 지금 많이 팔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G80 같은 경우는 후륜구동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여기에 전자식 AWD 사륜 시스템을 넣냐 안 넣냐 그 차이인데, 일단은 뭐 사륜 시스템을 장착하게 되면 280만원이 추가가 됩니다. 이 녀석은 사이즈도 있고 또 우리나라는 비도 많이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여러가지 코너링이나 빗길의 안전운전, 그리고 겨울철에 스노우 타이어까지 장착을 해서 사륜구동이 되게 되면 뭐 눈길에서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솔직히 이 AWD, 전자식 AWD 옵션은 무조건 넣는 게 낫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근데 약간 이게 또 웃긴 게 A자와 AWD인데 A자를 살짝 숫자 4와 비슷한 느낌을 줍니다. 그죠? 이런 부분들, 이런 디자인 센스 아주 칭찬해요. 일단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 이 컬러는 세도나 브라운이에요. 개인적으로 G80에서 가장 임팩트 없는 색상이지 않나. <laughs> 자, 세도나 브라운. 뭐 솔직히 뭐 요즘에 벌써 출고들이 많이 됐더라고요. G80이 출고가 많이 됐는데 흰색이 정말 많이 보입니다. 흰색 아니면 검정색이 확실히 많이 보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제가 그때 이제 얼마 전에 여러분들한테 컬러 리뷰를 해드리지 않았습니까? G80 컬러 리뷰? 못 보신 분들은 G80 컬러 리뷰 영상을 제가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세빌 실버가 상당히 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요번에 G80의 세빌 실버가 상당히 이쁩니다. 그래서 실제 만약에 차량의 색상에 대해서 고민을 한다, 나는 흰색, 검은색을 좀 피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보면서 한번 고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휠이에요. 휠. 기본적으로 19인치부터 시작이 됩니다. 각 트림별에 따라서 18인치부터 20인치까지 적용이 됩니다. 근데 일단 이제 3.5 터보 모델, 20인치 휠은 당연히 여러분들 다 많이 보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게 그게 있어요. 20인치 휠 같은 경우는 무조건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갑니다. 더불어서 이제 모노블럭 4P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고요. 19인치 같은 경우는 추가 금액이 없습니다. 3.5 터보 모델 같은 경우는 좀 점잖은 컬러지 않습니까? 점잖은 컬러에는 오히려 G90와 비슷한 19인치 휠이 있지 않습니까? 그 휠도 상당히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다음에 이제 바로 실내입니다. 실내. 자, 일단 실내를 한번 볼게요. 실내는 총 3가지입니다. 일반 스탠다드는 그냥 천연 가죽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시그니처 디자인 1이 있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1도 천연 가죽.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서부터는 나파 가죽이 들어가고, 선택할 수 있는 컬러 자체 종류가 5가지가 됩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하바나 브라운 모노톤이 적용된 차량이에요. 하바나 모노톤 브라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화면을 보실 때 견적내기에서 보실 때 위에 있는 색상이 이 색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에 있는 색상, 이 색상이 여기랑 이제 도어 트림 정도 이렇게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더불어서 이제 밑에 있는 색상 같은 경우는 바로 이 시트와 전체적인 이 대시보드 이쪽과 스티어링 휠 가운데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컬러는 조금 올드해 보여요. 솔직히 얘기해서 너무 좀 올드한 것 같고, 약간 anthracite 있지 않습니까? anthracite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이 anthracite가 좀 더 젊고 훨씬 고급스러운 감성을 주는 것 같아요. 얘는 좀 약간 올드한 스타일. 근데 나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관리 힘들다, 청바지 많이 입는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블랙 모노톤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가죽 질감이나 이런 스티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아주 고급스럽고 편안하고 그런 느낌을 줘요. obsidian black과 그 다음에 forest blue monotone, 그리고 anthracite gray 바닐라 베이지 투톤에는 4가지의 우드 트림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근데 제가 지금 시승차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 하바나 브라운 모노톤과 anthracite gray dune 베이지 투톤 차량들에만 우드 트림이 3가지가 존재를 하는데, 이 우드 트림 같은 경우는 애쉬 컬러 그라데이션입니다. 애쉬 컬러 그라데이션. 저는 개인적으로 우드 트림 중에서는 애쉬 메탈 그라데이션 2가 제일 좀 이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 우드 트림 컬러 자체는 내가 선택하고자 하는 컬러 시트 색상과 대비를 했을 때 가장 조화가 괜찮은 녀석으로 고르시면 됩니다.
자, 옵션에는 먼저 Popular 패키지가 있죠. 그 다음에 넘기게 되면은 Popular 패키지 2열 컴포트 패키지 2가 있고, Popular 패키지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있고, 더불어서 이제 Popular 패키지 2열 컴포트 패키지 2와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적용된 이 패키지 총 4가지 패키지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일단 뭐 제가 볼 때는 무조건 끝에 가장 비싼 Popular 패키지 2열 컴포트 패키지 2 뒷좌석 듀얼 모니터까지 있는 980만원 상당의 옵션은 굳이 그렇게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자, 일단은 구성을 한번 볼게요. 먼저 이제 Popular 패키지 같은 경우 이제 앞에 보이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상당히 편리해요. 특히 이제 내비게이션 기반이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목적지 설정하게 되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게이션이 이제 보이고요. 더불어서 내가 반자율 주행을 했을 때도 상당한 아주 편리한 그런 정보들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솔직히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무조건 필수입니다. 무조건 필수고, 하이테크 패키지 같은 경우는 이제 12.3인치 3D 클러스터가 적용이 됩니다. 더불어서 이제 전방주시 경고, 그 다음에 지능형 헤드램프가 있는데, 일단은 전방주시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빨간색 점이 있죠. 이거 적외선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이 인식을 해서 실제로 주행을 하다가 전방을 바라보지 않게 되면 이쪽에서 경고 메시지가 떠요. 전방을 주시하면서 운전을 해라 라고 그 메시지가 뜨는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1이 있습니다. 원격 시동이라든지 내 차 주위를 한번 이렇게 둘러볼 수 있는 이 기능들. 근데 얘 칼라도 내 차 칼라와 좀 동일하게 해주지, 이런 센스는 좀 아쉽지만, 휠도 19인치네요. 그죠? <laughs> 그래서 근데 이 기능은 정말 구현도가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 근데 surround view 자체가 앵글이 퍼지는 경우가 좀 없잖아 있어요. 그 부분은 좀 아쉽게 느껴지지만 그래도 이 기능들은 정말 대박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더불어서 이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다들 아시죠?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어떨 때는 밤에 같은 경우는 좀 정신 사나워요. 밤에는 막 야간에 불빛들이 많다 보니까 좀 정신이 사납지만, 이 낮에 같은 경우는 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상당히 편리하게 다가옵니다. 특히 내비게이션, 내가 장소를 목적지를 설정했을 때 이 파란색 부분으로 몇 미터 있다가 우회전해라, 좌회전해라, 그런 기능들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낮에 주간에 목적지 설정하고 주행을 할 때는 상당히 보기가 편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기능은 끌 수도 있고 킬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제 야간에 킬 수도 있고 뭐 야간에 끌 수도 있고 상세하게 설정이 가능한 그런 모습이고요. 이거는 상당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2열 컴포트 패키지 1, 여기에 보시다시피 이제 커튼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자식은 아니에요. 수동식 커튼이 적용돼 있고 2열의 공조 시스템이 이렇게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뒷좌석 다기능 armrest, 이게 대박이에요. 이게 2열 컴포트 패키지 2가 있습니다. 2열 컴포트 패키지 2가 있는데 일단은 2를 적용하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 2열 등받이 각도 이런 부분들을 전동식으로 조절할 수가 있고 통풍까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 거울과 이 뒷좌석 목베개가 적용이 되는데요. 와, 이거 대박이에요. 대박 진짜. 이건 대박. <laughs> 야, 진짜 좋습니다. 하지만 근데 천장에 화장거울이 없어요. 그죠? 파노라마 선루프를 적용하게 되면요, 화장거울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화장거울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선루프 옵션을 빼야만 적용이 되고, 선루프 옵션을 하게 되면은 2열 컴포트 패키지 2에 적용되는 뒷좌석 화장 거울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이게 뒷좌석 듀얼 모니터 시스템인데, 공조 같은 경우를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공조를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고, 아니면은 지금 내가 어디 가고자 하는 지도 위치를 볼 수가 있고요. 혹시 이 기능은 크게 필요가 없을 것 같고, 날씨 다 핸드폰에 나오는데 그죠? 근데 아무튼 날씨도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검색 경로, 여기서도 바로 목적지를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해서 이제 바로 연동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옆으로 가게 되면 이제 라디오, 음악, DMB, 비디오 이렇게 있고, 이 비디오가 가장 좋겠죠. 솔직히 아이들이 보기에는 이건 필요 없고, 카메라, 지금 차량의 카메라를 뒤에서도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뒤, 이건 측면, 이거는 전면. 이건 좋네요. 그죠? 뒤에서도. 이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 대박. 이건 좋습니다. 네, 설정에서는 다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고, 있으면 좋고 없으면 어쩔 수 없고 그런 기능인데, 내가 만약에 자녀들이 좀 컸다, 자녀들이 좀 비디오 많이, 유튜브 많이 본다 하시는 분들은 이 기능은 넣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물론 싸지로 넣는 것도 좋지만 일단 순정 이런 브랜드사에서 정식으로 나온 제품이 좀 더 내구성도 좋고 신뢰도가 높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내 자녀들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옵션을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140만원 상당의 파노라마 선루프, 상당히 큽니다. 실제로 개방감도 좋고. 근데 이제 G80은 좀 특이하게 열려요. 자, 이거를 이 버튼을 잘 누르게 되면요, 이렇게 양쪽으로 열립니다. 닫힐 때도 양쪽으로 닫히고, 그죠? 그 다음에 이거를 좀 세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열리고 자동으로, 와, 근데 선루프 열리는 이 넓이 자체가 그게 일반 차량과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이 파노라마 옵션 같은 경우도 개인적으로 굳이 이렇게 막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그 다음에 이제 convenience 패키지, 120만원 상당의 convenience 패키지. 이름도 어렵죠, 그죠? 7개의 공기주머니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스트레칭 모드예요. 스트레칭 모드. 그래서 이제 운전자 중간에 이걸 키게 되면요, 전신도 있고, 아니면 골반 스트레칭, 상체 스트레칭, 이 세 가지 모드가 있는데, 실제로 지압 능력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앞에는 허벅지 쪽 보시면 봐봐요. 이렇게 이 기능은 저처럼 다리가 길다 필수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저 앞쪽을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요, 뒤쪽을 이렇게 또 올릴 수도 있고요. 시트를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이 부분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뒤 조절 간격 당연히, 그 다음에 등받이 각도, 등받이가 각도되는 모습, 그리고 이제 side bolster라든지 요추 지지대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들이 들어가 있고, 더불어서 여기에 이게 있습니다. 간지. 자, 보세요. 문을 닫을 때는 G80은 절대 문을 세게 닫으면 안 돼요. 살짝만 걸칩니다. 이렇게 그러면 쫙 보셨죠? 고스트 클로징 기능까지 적용된 옵션입니다. 이 옵션은 어떻게 보면 운전자한테도 가장 필요한 옵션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아이들이 문을 좀 닫았을 때 살살 닫았어도 무조건 닫히지 않습니까? 이 convenience 패키지는 솔직히 무조건 넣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Driving Assistant 패키지 2. 쉽게 얘기해서 반자율주행입니다. 반자율주행. 고속도로 보조주행 레벨 2가 적용되면서 차로 변경도 자동으로 해주고요. 그죠? 여기 보시면은 반자율 기능들. 그래서 이 부분은 솔직히 최신의 자동차의 기술력을 느낄 수 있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더불어서 자동차 전용 도로나 일반 고속도로에서는 거의 필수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요소인데 너무 좋습니다. 솔직히 실제로 하면 너무 좋고, 더불어서 이제 전방추돌 방지 보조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반자율 주행을 하면서 고속도로 진입이나 출입로 쪽에 가게 되면은 자동으로 속도를 좀 줄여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안전하게. 더불어서 이제 운전자 스타일 연동 smart cruise control. 그러니까 평소에 내가 운전하는 스타일을 이 녀석이 학습을 해요. 그 학습한 데이터를 통해서 반자율 주행에서도 비슷하게 구현을 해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전벨트 컬러도 시트 컬러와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이런 디테일을 아주 칭찬하고요. 실제로 전방추돌 경고가 좀 들어와서 앞차와 충돌이 방지된다 하면은 이게 확 당겨줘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안전하게 보호를 받고 있다는 느낌이 확실하게 드는 그런 옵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렉시콘 사운드. 이거는 필수죠. 이런 고급 차를 타는 데 있어서 스피커가 음질이 안 좋다, 말도 안 됩니다. 물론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그러니까 렉시콘 사운드가 적용이 안 되는 사운드를 들어보진 못했지만, 솔직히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140만원, 솔직히 스피커를 애프터마켓으로 튜닝하는데 돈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좀 음질이 괜찮은 거를 선택하게 되면은, 물론 이제 엄청난 고가의 오디오 장비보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130만원 그 이상의 음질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그리고 이제 빌트인 캠. 이 빌트인 캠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일반 블랙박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빌트인 캠 패키지를 하게 되면요, 이 블랙박스 시스템과 보조 배터리가 장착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좀 순정이지 않습니까? 싸제를 달게 되면은 그래도 따로 이제 차량용 배터리를 장착을 해야 되고, 더불어서 이제 뭐 배선도 새로 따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뭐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좀 나는 전자장비를 좀 더 안전하게 유지하고 싶다, 순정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 빌트인 캠 패키지도 나쁘지 않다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차량용 보호 필름이 있습니다. 차량용 보호 필름. 시공을 좀 더 잘하는 데 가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옵션은 굳이 할 필요가 없고, 뭐 제가 볼 때 일반 분들 중에서도 뭐 굳이 차량 보호 필름을 할 필요가 있을까? 근데 만약에 내가 외장 컬러를 무광으로 했다 하시는 분들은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요. 파플러 패키지를 바탕으로 들어간 그 패키지 옵션 같은 경우가 구성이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뭐 한 가지만 존재하는 패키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 내가 원하고자 하는 패키지 4가지 정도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제일 비싼 패키지 있지 않습니까? 뭐 뒷좌석 듀얼 모니터, 2열 컴포트 2, 모든 패키지, 가장 비싼 패키지 같은 경우가 980만원이에요. 근데 이거를 따로따로 그냥 넣었을 때는 1,040만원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60만원이라는 가격을 좀 더 깎아주는 패키지 DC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60만원 정도가. 그런 면을 봤을 때 내가 원하고자 하는 옵션에 맞게끔 넣어서 좀 더 좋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차량을 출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Convenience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2, 그러니까 패키지와 상관없이 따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 두 옵션은 무조건 넣는 게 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풀옵션을 봤을 때 뭐 3.5 터보 같은 경우는 8,200만원 정도고요. 그 다음에 2.5 터보 모델 같은 경우는 7,700만원, 2.2 디젤 같은 경우는 7,800만원이 조금 안 되는 7,790만원 정도가 됩니다. 풀옵션을 다 넣었을 때는 정말 비싼 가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원하고자 하는 옵션들, 내가 정말 필요한 옵션들은 넣고 불필요한 옵션들은 좀 과감하게 뺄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야만 좀 합리적인 가격이 되다 보니까 G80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더불어서 이제 뭐 제 영상에 뭐 3.5 시승기도 있고 칼라 리뷰도 있다 보니까 그 영상들 잘 참고하셔서 자기 자신이 정말 마음에 드는 G80을 구입하셔서 후회 없는 아주 행복하고 즐거운 자동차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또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